특히 농어촌 지역에서는 이 산부인과가 많이 없는 것도 문제 중 하나인 것 같아요.
임산부 전문 일일구 구급대와 감염병 대응 일일구 구급대 발대식을 갖고.
저출산 고령화 양국가의 삼 대 과제 추진에 전신 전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삼 대 위기 극복은 저희 도정 철학이자 도정의 목표입니다.
어, 지금 어떤 출동을 하고 계신 건가요?
지금요?
네.
지금 중증 환자 이송 서비스를 신청하신 환자분을 모시러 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전국 최초로 중증장애인을 위한 일일구 구급 이송 서비스를 도입했는데요. 정확히 어떤 서비스인가요?
네, 그 사전 등록이 된 환자분께서 그 일일구에 신고 예약을 하시면 그 예약 시간과 날짜에 맞춰 환자분을 모시고 병원으로 이송도 해드리고 진료가 끝나면 집으로 모셔다 드리는 서비스입니다.
그럼 중증장애인 환자분들께서는 모두 서비스 이용이 가능한가요?
그 중증 장애를 가지신 환자분들 중에서도 그 생활 이동이 어려워서 교통약자 센터 전용 차량을 좀 지원받으실 수 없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또 누워서 가야 되기 때문에 그 차량 의자에 앉으실 수 없는 분, 아니면 이동 중에 뭐 응급 상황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신 분들이나 이동 중에 의료 보조장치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환자, 또는 소방본부장 또는 서장이 병원 이송 서비스가 필요하다고 인정되시는 뭐 환자분들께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이번 중증장애인 일일구 구급 이송 서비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종종 현장을 나가서 중증 장애인분들과 어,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을 보게 되는데요. 어, 마음 한켠에 조금 더 그분들을 도와드릴 수 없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더 도움을 드릴 수 있게 되어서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